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만들었고요. 자, 두 개 만들었고요. 재수 좋으면은 이렇게 만들다가 스핑크스 플러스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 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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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다섯 개 만들었고요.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하지만 스핑 플러스가 뜰 수도 있습니다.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스핑 플러스가 뜰 수도 있어요. 열일곱 개, 백 퍼센트긴 맞아요. 열여덟 개, 열아홉 개, 스무 개. 자, 스무 개 하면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개수가. 스물한 개, 스물두 개, 스물세 개, 스물네 개, 스물다섯 개. 자, 스물다섯 개잖아요. 요거 앞에서 스물여섯 개. 요래 하나 재료 해볼까요, 형님들? 더 만들어야 됩니까? 스물여섯 개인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사, 이십. 스물다섯 개, 스물여섯 개거든요. 지금 총. 한번 도전하면은 스물여섯 개, 아홉 개 남, 남거든요. 이대로 갈까요? 아니면 한 개 더 만들까요? 어떻게 할까요? 본주 형님의 선택. 본주 형이 스핑시 하나 팔아달라 하는데요? 충청도 삼 대 명희님이. 자, 본주 형이 어떻게 할까? 한 개 더 만들까요? 그냥 요, 요대로 갈까요? 내가 봤을 때 요대로 가면 딱일 것 같기도 한데, 하나 더 만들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자, 나, 나도 그래. 그 생각이었어. 됐어. 자, 스핑 플러스가 몇 개 떴는지 보겠습니다. 과연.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떴어, 저는. 오케이. 과연. 여태까지, 어, 형님 플러스 떴습니다. 내가 누구? 이게 플러스가 떠요, 형님들. 운 존나 좋았다. 인정? 플러스가 떴습니다. 와. 처음 떠봤어. 축하드리고요. 어, 이거 재수 좋아요. 와, 하나가 떴어요. 플러스 하나.
야, 메가 누구? 플러스가 처음 떴어. 제가 여태까지 메틴 하면서. 야, 플러스가 이게 진짜 괜찮지. 낙인하러 갑니다. 야, 플러스 떴어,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와, 이게 뜨긴 뜨구나. 자, 이제 본,